지금 이 시기 관심을 기울여야 할 교통 이슈를 콕콕 짚어드립니다. 한 주간의 교통 이슈. 정부가 전국의 체납 차량 번호판 일제 영치의 날로 정한 이십사 일은 각 지방자치단체와 경찰, 도로, 어, 도로공사 등의 유관기관 합동 단속이 시행된다고 합니다. 대포차 적발을 비롯해서 자동차세 삼 회 이상과 자동차 관련한 과태료 삼십만 원 이상 체납 차량은 타 지역에서도 번호판을 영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 자세한 내용을 김경배 교통전문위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공휴일 잘 보내셨어요?
네, 그냥 그럭저럭 보냈습니다.
<laughs> 네, 아, 연례 행사죠.
네.
전국의 체납 차량 번호판 일제 영치가 이제 네, 내일 각 지방자치단체와 경찰, 도로공사 등 유관기관 합동으로 시작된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도는 서른한 개 시군에서 대포차와 또 세금과 과태료 체납 차량 번호판을 떼서 영치하게 되는데요.
네.
처음에는 위험한 대포차와 또 무단 방치 차량이 단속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세수 확보를 위한 단속으로 좀 퇴색된 면도 적지 않은데요. 물론 자동차 소유자들도 체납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있다는 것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월 이십일 기준 경기도 내 등록 차량은 총 오백사십삼만 팔천여 대에 달하는데요. 삼 회 이상 체납 차량 수가 무려 이십이만 오천오백구십팔 대나 되고요.
예. 네.
체납 액수만 해도 천백사십육억 원이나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아니, 경기도는 지난해 보니까 지난해 하반기에 전국 번호판 일제 영치에서 천구십오 대 체납액이 삼억 오천구백만 원을 징수했다고 하는데요.
네.
타 지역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네, 자동차세 삼 회 이상이나 자동차 관련 과태료 삼십만 원 이상의 기준도 있지만요. 이 회로 압축 단속하는 그런 지방자치제도도 적지 않습니다.
네.
독촉장을 발부했고요. 또 영치 예고문 발송과 또 전화 독려까지 했다는데 체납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전라북도 익산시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충청남도 예산군도요. 이 회 이상 체납은 같지만 화물이나 승합 등 그 생계 유지 수단 차량에 대해서는요.
네.
영치보다는 자진 납부를 권유하겠다고 하는데요.
예.
육십억 원에 이르는 전라남도 광양시는요.
아.
고속도로 톨게이트 등 시 전역에서 일제 합동 단속을 강행한다고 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뭐 사회적으로 위험 요소가 되는 대포차는 당연한 경우겠지만 이 자동차를 자동차세를 안 냈다고 또 과태료를 미납했다고 타 지역에서 단속돼서 영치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겉보기에는 참 큰일이죠. 그래서 이십사 일은요, 아무래도 주차장과 아파트 또 대형 아, 어, 마트 등 고속도로 톨게이트 이런 데서 아마 그 차량 밀집 지역 중심으로 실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상 지방자치단체 간 서로 지원을 주고 지원을 해주고요.
네.
또 일정 금액의 수수료를 서로 주고받는 징수 촉탁 제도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요. 아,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는 상시 가동되고 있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네.
일단 영치된 차량 소유자는요, 체납 전액을 납부해야 한다만 그런 전제로 번호판을 찾을 수 있겠고요.
네.
또 생계형 체납은 성실 분할 납부가 인정되는 부분도 큽니다. 그런데 납부 방법은요, 고지서가 없이도 낼 수 있고요. 현금 입출기와 또 인터넷 뱅킹, 신용카드 납부, 그리고 위택스 인터넷 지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만 내면 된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laughs> 네, 좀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자, 다음 얘기로 번호판 이야기로 넘어가 볼 건데요.
네네.
우리나라가 현재 자동차 등록 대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 번호 부여 방식으로는 더 이상 발급이 안 된다고 해서 새로운 번호판이 발급된다고요?
네. 예, 이 얘기는 벌써 몇 년 전부터 나왔던 얘기인데요. 현행 번호는 이천이백만 대 승용차에 발급되면 끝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런데 해마다 팔십만 대 정도가 늘고 있고요. 어, 지난해 십이월 이미 천팔백만 대가 소진됐기 때문에 번호판 표시 방법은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아, 그 결과 앞쪽을 세 자리 숫자로 바뀌는 결정이 난 셈인데요.
네.
앞자리 수가 더 늘어도, 어, 혼돈보다는요, 오히려 판독성과 인지율이 더 뛰어나다는 것이, 예, 압도적인 판단이라 아마 거의 확정된 것으로 보아집니다. 아, 기존의 가나 다 아래에 받침을 추가하는 방식, 그러니까 각이나 난, 당도 고려됐었지만요.
네. 네.
삼천육백삼 명의 설문조사 결과, 아, 이렇게 숫자 개념을 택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동안 진짜 말이 많았던 부분인데요.
네.
또 과속 카메라 인식 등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쉬운 결정이 아니었다고 해요.
네.
그럼 이 숫자 추가 방식이 이대로 확정이 되는 건가요?
거의가 그럴 것 같습니다. 숫자 추가는요, 아무래도 단속 카메라 판독 문제도 없고요.
네. 네.
또 이억 개의 새 번호를 만드는 반영구적인 평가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는요, 설문자 칠십팔 점 일 퍼센트가 앞에 세 자릿수와 뒤 네 자릿수를 선호를 했고요.
네.
경찰청과 지자체도 동의를 한 데 비롯해서 또 일일이와 일일구 등 특수번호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물론 국가 상징 문양이나 또 글자체를 굵게 하는 디자인과 서체도 검토 중에 있지만은 올 하반기 최종안을 정해서 내년 하반기에 신규 등록차부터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람의 주민번호처럼 자동차 번호판도 고유 정보가 담겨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범위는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네요.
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영업용 차량 번호판은 아바사자만 사용하고요. 일반 차에는 아, 어, 오, 우 같은 모음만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번호판은 백이십여 년 전에 프랑스가 도입을 했고요. 지금은 디지털 번호판 시대를 꿈꾸는 상황이 됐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수록하고요. 또 도난 방지와 주차는 물론 장애인 등 같은 교통약자 표시에 사물 인터넷 접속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 사막의 도시 열사의 나라, 아, 두바이가 세계 최초로 이 디지털 번호판 상용화를 위한 테스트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오늘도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경배 교통위원과 함께 한 주간의 교통 이슈 전해드렸습니다.